이 기운을 많이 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재 뭐 풀이라든지 뭐 내 성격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을 해봤을 때 하반기에는 운기 자체는 열려가는 걸로 보이지만 내가 좌절 모드로 빠져있으면 아무리 운이 와도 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뭔가 내 그 운을 잘 에, 직감하고 움직였으면 좋겠고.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온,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우리 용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봉황선녀입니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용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이 용띠분들은 에너지가 있으세요.
에너지.
그들만의 가진 우리가 아우라와 포스라 그러죠. 그 생각의 주관적임이 뚜렷하시기도 하고 정말 언변도 좋으시고 생각이 뚜렷하시고 확고하세요.
음. 음.
그래서 용띠 분들은 사회활동이 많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가정활동만 하신다고 해도 가정 안에서 뭔가 우두머리라든지 이 자손들을 케어한다든지 아니면 이 구성원들을 끌고 가시는 에너지의 힘이 조금 많으세요.
음.
음.
음. 아, 그럼 용띠분들은 약간 조금 리더라든지 좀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 선생님?
맞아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지위 있으신 분들도 많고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 말로 언변으로 조금 직업을 풀고 가시는 분들도 조금 많으시고.
어. 음.
근데 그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내 주관이 뚜렷하다 보면 이 책임에서 오는 좌절이라든지 이 책임에서 오는 중압감, 이런 스트레스가 조금 많으시는 분들도 많고, 이 용띠가 진두지휘를 하고 사람들 앞을 끌고 리더십을 가다 보니까 이 등락의 폭이 정말 호화로웠을 때랑 정말 바닥이었을 때가 뚜렷하게 많은 걸 겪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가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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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다양하구나. 에.
쉽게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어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에. 음.
자기 앞날도 많이들 아시고 자기에게 우리 병원 가면 그런 분 있잖아요.
음. 네.
나는 위장약이 좋고 뭐 이 약이 좋고 저 약이 좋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굉장히 컨트롤링해서 판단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음. 아. 음. 아.
성향이 그런 거지. 어, 그래, 그러다 보니 내가 내뱉은 말에 책임지려고, 가정을 지키려고, 아니면 만나는 사람과 인연을 가지려고 굉장히 무던하게 손해도 보기도 하고 그냥 내 팔자려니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성향상 많아요.
아. 멋있네. 음.
어.
음.
근데 포부도 크고 그릇도 크다 보니 희생도 많이 하지만 또 존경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우러짐도 있지만 또 홀로 고독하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의 자기 색깔이 뚜렷하니까 오시, 오는 조금 성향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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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우리 좀 하반기에 우리 용띠분들 좀 좋은 날들이 올 수 있을지 또 삼재긴 하지만 그쵸?
음. 삼재잖아요. 용띠분들도. 용띠분들도 묶는 삼재 계묘년인데요.
음.
어, 용띠분들이 악삼재는 아닙니다.
음.
악삼재는 아닙니다만 본인들이 이 기운을 많이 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재 뭐 풀이라든지 뭐 내 성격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을 해봤을 때 하반기에는 운기 자체는 열려가는 걸로 보이지만 내가 좌절 모드로 빠져있으면 아무리 운이 와도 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뭔가 내 그 운을 잘 에, 직감하고 움직였으면 좋겠고, 금전적인 투자라든지 뭐 일적인 부분에 있어 물꼬리는 터질 거예요.
음. 음. 음.
코로나가 조금 변화가 되면서 이 침체되어 있는 경기가 풀리면서 해외도 바람이 불고 경제적인 게 조금은 융통이 되지만, 이 용띠분들이 내가 아니야 라고 하면 경제적인 부분이든 뭐든 그냥 주춤해 버릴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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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시니까 본인 스스로의 믿음, 문서들이 들어오나 이 문서를 잘 이용하셔야 엎어지고 자빠짐이 없습니다. 문서는 들어오고 문서 들어온다는 거는요, 금전적인 융통성이라든지 변화라든지 내가 직업적인 거, 일적인 거 같이 귀인 아닌 귀인도 따라 들어올 수 있어요.
음.
단 조심해야 될 거, 금전적인 투자가 아니면 매매에 손재가 난다던가 금전적인 투자가 조금 묶일 수 있다는 쾌가 있기 때문에 yes or no를 잘 판단하셔야 되겠고, 안 돼야 돼, 아닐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듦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아쉬워서 급해서 어떤 행동을 했다가는 손재가 날 가능성이 높으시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 남자분들 중에서 용띠분들은 조금 몸수에 칼을 댄다든지 수술, 약을 먹는다든지 그런 쾌가 들어오시니까 사고수, 조금 야간 운행이라든지 운전 아니면 사람들 많은 곳 급히 내가 가기 싫은데 조금 상가집이라든지 그런 쾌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어, 그리고 금전적임이 풀린다고 해서 무조건 렛츠고는 아닌 시기예요. 잘 도듬도듬 봐서 인연에 믿어야 되나 계약서 같은 거, 구두상의 계약서는 필요 없습니다.
음.
용띠분들이 사람 좋아 상황 좋아지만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으시고, 직장에 있으시는 분들, 사업에 있으시는 분들 요렇게 보시면 직장에 있으시는 분들은 위축되지 마시고 자기 능력을 조금 믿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있으신 분들 장사하시거나 뭘 변동하거나 이동하거나 새롭게 뭔가 구축하고 싶을 때는 자기가 주가 되면 괜찮으세요.
음.
단 뭔가 내가 사이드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끌려간다고 싶으시면 지금은 때가 아니라 계묘년을 잘 묶어놨다가 어, 내년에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내년에도 조금은 잘 알아보시는 운기가 중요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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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뭔가 촉이 들어와 서려 들어와, 근데 뭔가 팔 때는 조금 손재나는 게 보여요.
어.
이런 부동산 같은 거에 있어서 내가 묶이는 것도 조금 보이고, 근데 또 이 배포들이 크신 분들의 용띠들의 성향상 묶이는 건 알아요.
네네네. 음.
그렇지만 이게 돼요 안 돼요 라고 하면 어 그거는 그 때와 시와 또 그 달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이 시기에 잡는, 이 잡는 거를 부동산이랑 끼느냐 아니면 사람과 함께 투자의 명목상 끼느냐, 이런 절차들이 괜히 잘못 문서를 잡았다가 구설시비가 날 수 있는 쾌는 있어요.
맞습니다. 어. 음. 음.
이 용띠분들이 아까 말했듯이 다른 사람의 가정까지 꾸려갈 정도로 케어를 해주면서도 뒤통수 맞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인간의 풍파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고 속아서 사람들을 끌고 가시는 게 있으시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득과 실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예요.
음.
너무 뭐 악삼재 아니니까 복삼재 난 무조건 잘 될 거야 라고 하지만 성과 실이 항상 이, 이 득과 실이 조금 있으신 시기거든요.
음. 네.
그러시니까 그걸 체크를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 음, 한도 많고 원도 많아서 가셨던 분들도 많지만 그 기운을 뭐 풍파가 많은 거는 기회가 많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음.
어, 풍파가 많아서 나는 구-, 우여곡절 끝에 막 이렇게 막 바람에 파동이 많아 하면 어때?
음. 음. 음.
바람 불 때 높이 뛰려고 하면 더 높이 뛸 수 있고, 바람 불 때 내가 멈춰 있으면 그걸 조금 뭐 멈출 수도 있고 그런 기운이니까 그걸 잘 이용하시면 정말 다시금 한번 정상의 기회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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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쭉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아무래도 본인의 생년을 다 넣어서 봐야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그럼요.
선생님. 이건 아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저 방문이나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음, 음. 네, 감사합니다.